참 예수님, 오늘 우리들은 성삼일 중에 성금요일 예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 오후 세 시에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십자가의 길을 묵상했고, 오늘 우리들은 말씀과 그리고 또 영성체, 그리고 또 그 전에 십자가 경배 예조를 성금요일에 행합니다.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살다 보면 부모나 형제나 이웃과 어떤 일로 해서 마음을 상하기도 하고 또 잘못을 저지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잘못된 이 상황을 다시 회복하는 유일한 방법은 뭐겠습니까? 화해하는 겁니다. 뭐 하는 거라고요? 그렇죠. 화해하는 겁니다. 그 방법밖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근데 이 화해를 거절한다면 단절이 됩니다. 그리고 인연이 끊어지게 됩니다. 그건 부모 자식지간에도 마찬가지요. 부부지간에도 마찬가지요. 같은 피를 나눈 형제지간에도 마찬가지고, 같은 미사에 참석하고 같은 말씀을 듣고 같은 성체를 영하는 교우들이라 하더라도 인연이 끊어집니다. 서로 못 본 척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서로 간에 죽음의 상태로 들어갑니다. 죽음의 상태. 화해를 거절할 때 따라오는 단절과 인연을, 인연이 끊김과 이 죽음의 상태는 비단 상대와의 화해를 거부해서 죄를 저질렀을 때만 발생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해야 할 본분을 하지 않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단절이 되고 인연이 끊어지고 죽음의 상태가 됩니다. 예를 들어 부모의 마음을 상해드리는 불손한 행위 때문에 단절이 되는 것이 아니라 무관심한 상태가 됐을 때 역시 결과는 똑같습니다. 이는 하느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초에 창조주 하느님은 유독 인간에게만 지혜와 의지와 자유를 주셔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자유의지라고 합니다. 근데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지 말라는 선악과를 건드립니다. 그로 인하여 하느님과의 관계는 단절이 됩니다. 그리고 죽음의 상태로 넘어갑니다. 자유가 없다면 죄를 지을 일도 없고 책임질 일도 없었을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회복을 우리들은 화해라고 표현합니다. 하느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 회복을 우리 편에서 볼 때 구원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관계 회복을 위해서 우리 쪽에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그냥 무능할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이 나서신 겁니다. 하느님이 당신의 아들을 내보내어 불순명을 죽기까지 순명하시는 것으로 바꿔놓으셨고, 교만을 인간에 대한 극진한 사랑으로 바꿔놓으십니다. 철학적으로 교만은 지나친 자기 사랑이라고 합니다. 자기 애가 지나쳤을 땐 그것이 교만으로 나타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모든 인간에 대한 극진한 사랑을 보이심으로써 하느님과 인간관계가 단절된 것을 이어주십니다. 만일의 말입니다. 여러분들, 누군가가 내가 받아야 할 벌을 대신해서 받아주고 나 대신 죽어준다면 그 얼마나 고마운 일이겠습니까? 고마운 일이겠지요? 내가 받아야 할 벌도 대신해서 받고 마땅히 내가 죽어야 할 것을 또 대신해서 그분이 죽어줬다면 은인이지요. 은인도 그냥 은인이 아닙니다. 생명의 은인입니다.
저녁 식사하시고 비탄의 겟세마니에서 기도하시고 흉악범 취급당하시고 끌려가시고 조롱과 태형을 당하시고 이리저리 끌려다니시며 조롱거리가 되시고 피투성이가 된 채 머리에는 가시관을 쓰시고 무거운 십자가 나무를 지고 세 번이나 넘어지시고 골고다 언덕에서 옷 벗겨진 채 네 수족이 못 박혀 십자가 위 허공에 달려 강도들 사이에서 죽으신 겁니다. 심장에 창이 박혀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우리 대신에, 우리의 죄를 대신에 성부께 드리신 겁니다. 감사해야 될까요? 아니면 당연한 일입니까? 그렇죠. 예수님은 이런 고통 받으실 필요가 없는 분이셨습니다. 우리 죄 때문에 아담과 하와 이후에 그 긴 세월 동안 타락한 인간의 죄 때문에 인간 쪽에서는 해결할 길이 없었던 겁니다. 끊어진 다리를 이을 재간이 없었던 겁니다. 엄청난 그 죄 때문에, 거기에 대한 엄청난 벌 때문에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상상도 할 수 없는 고통 속에 오로지 성부께 순명하면서 인류를 대신하는 보속을 하면서, 그리고 그분의 티 없는 사랑을 갖고 우리 대신에 모욕당하고 매맞고 죄인 취급당하고 나중에는 강도들 사이에서 하느님의 아들이 돌아가신 겁니다. 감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십자가를 얘기할 때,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예수님을 얘기할 때 정확히 얘기해야 됩니다. 성부께 죽기까지 순종하신 메시아이신 그리스도, 이게 바로 십자가의 요약입니다.
성부께 뭐 하기까지요? 그렇죠. 손가락 하나 잘라주기까지도 아니고 발을 끊어내기까지도 아니고 죽기까지입니다. 성부께 죽기까지 순종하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대한 정의입니다. 내가 받아야 할 벌 대신해서 예수님이 받아주시고 죽어야 될 이 목숨 대신해서 그분이 대신 죽어주셨다면 우리는 감사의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얼마나 가슴 절절히 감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집에 있는 십자가를 쳐다볼 때 뭔 생각을 하십니까? 십자가는 여러분 목에서 대롱대롱 매달리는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사람 피 말려 죽이는 흉물덩어리입니다. 그 자리에 우리 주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매달려 계시기에 그 흉물덩어리였던 사형틀은 구원의 상징이 된 겁니다. 십자가를 소유할 수는 있어도 십자가의 의미를 모른다면은 오십 년, 육십 년, 백 년을 하느님을 믿고 살아도 사실은 기초가 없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면 제일 먼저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올라가야 될 그 자리에 주님께서 저렇게 매달려 계시군요. 내가 저지른 죄에 대한 그 보석 내가 받아야 되고, 내가 채찍질 당해야 되고, 내가 가시관 써야 되고, 내가 조롱당하고 모욕당함에도 어떻게 제가 당해야 될 것을 주님께서 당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당연히 죄인이기 때문에 모욕당해도 쌉니다. 매맞아도 쌉니다. 손에 못이 박혀도 쌉니다. 죽어도 쌉니다. 그러나 하느님은 그러실 필요가 없는 분이셨습니다. 죽기까지 순명하신 메시아이신 그리스도, 그 순명의 내용은 바로 우리에 대한 사랑이셨습니다. 여러분들도 누구를 대신하여 고통을 받아야 될 때가 있으면, 그리고 그것을 밀어내려고 하는 내 본능과 싸우려 할 때는 예수님을 쳐다보십시오. 저분이 내 죄를 대신해서, 내 벌을 대신해서 저렇게 매달려 계시는데 나는 한 번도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하여 기쁜 마음으로 자청하여 보속하려고 한 적도 없고 그러고도 싶지도 않고, 십자가는 예수님이 계실 때에만 구원의 상징인 거. 그리고 하느님과의 화해를 거부할 때는 하느님과의 인연은 끊어지는 겁니다. 어둠이 늘 하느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려고 우리를 조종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겸손되이 하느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한 말씀만 하소서, 순명하겠나이다. 제 교만을 낮추어 주소서 하는 기도를 봉헌하도록 합시다. 아멘.
모두 일어나 주십시오.